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윈도우 프로그램은 AutoResizer 라는 제품인데 좀 오래된 제품이고요. 무료 앱입니다. 윈도우 7까지 뭐 지원하고 그 다음부터는 지원 안 한다는 거 보니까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원칙적으로 되게 되면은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내가 처음에 이런 사이즈로 윈도우가 처음에 이렇게 크게 했다가도 종료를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다시 이렇게 켜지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자, 프로그램을 켜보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Auto Resize 되어 있어 가지고요. 자, 여기서 원하는 윈도우를 가져다가 그 다음에 Auto Resizer 해주시게 되면 이런 게 뜹니다. 창이 뜨시게 되면 뭐 최대화 할 것이냐, 최소화 할 것이냐, 뭐 resize, 뭐 reposition, 그러니까 위치, 최대화, 최소화, 요건 이제 위치를, 사이즈를 변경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위치는 상관없다는 거, 요거는 위치를 어떤 특정 위치에 옮겨 버리는 거, 그 다음에 센터, 그 화면 가운데다가 띄우는 거 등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window title 아니면 밑에는 window class name, 갑자기 class name으로 하시는 게 좋겠죠. 디폴트 값이 class name으로 돼 있고, class name에다가 여기 window title까지 비교하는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이 원하는 포지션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오래돼서 그런지 실행은 안 됩니다. 실행은 안 되고요. 자, 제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필요한 게 뭐 있냐면은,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팅을 다 해놨는데요. 커져라. 자, 요런 식으로 윈도우 창을 배치하고 싶습니다. 자, 모질라 파이어폭스를 저렇게 하고요. 에버노트를 저쪽에다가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자, 유튜브 이제 생방송을 위해서 OBS 스튜디오, 그 다음에 저쪽에다가 채팅창, 요렇게 네 개가 이렇게 배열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생방송 할 때마다 저걸 다 일일이 맞춰야 되니까 그게 좀 번거롭거든요. 자, 창을 이렇게 좀 정리를 이상하게 바꿔봅시다. 자, 요거 작게 바꿔주고요. 자, 에버노트도 자, 요렇게 작게 이쪽으로 옮겨버리고, OBS 스튜디오도 이쪽으로 옮겨서 창을 작게 만들어 이상하게 이제 바꿔버리고요. 저쪽에 있던 채팅창 같은 것도 레고 쪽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놨죠. 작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자, 단축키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가서 한꺼번에 다 보일려나 모르겠네요. 단축키 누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아까 제가 원하던 대로 이렇게 세팅이 쫙 바뀝니다. 한 번에요. 그러니까 윈도우를 실행할 때는 안 되고 실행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까 저기 보시면 자, Auto Resize 보시게 되면 여기 옵션에요. 자, 이렇게 Auto Resize Now 해가지고 단축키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단축키를 입력하시게 되면 원하는 대로 창 배열이 한꺼번에 주르르륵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건 나가게 되면 안 되고 hidden 숨겨놓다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그 윈도우 창이 실행될 때 제대로 안 되는 거는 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창 실행하면 아마 그 기존 거를 기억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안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기존에 이렇게 창 여러 개 띄워놓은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지금 모니터 두 개도 되잖아요. 두 개니까 뭐 세 개, 네 개도 되겠죠. 이렇게 한꺼번에 쭉 배열해서 어떤 뭐 특정한 작업하기 위해서 준비 이거저거 뭐 인터넷 쇼핑하다가 뭐 저기 뭐 여기 사장님이 오신다. <laughs> 그럴 때 단축키 탁 누르시면 이렇게 창배열이 쫙 돼서 열심히 일하는 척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물론 뭐 이렇게 크게 필요하시지 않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알아두시면 나중에 요긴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알아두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고, 요거 홈페이지는 위에 링크 있으니까요. 280K 사이즈도 얼마 안 되니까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